45장 지난번에 8절까지 저희들이 읽어봤습니다. 오늘 9절부터 보겠습니다. 잘했어요. 더웠어요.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그것이 너희에게 충분하니 폭력과 노략을 제거하고 공의와 정의를 집행하며 내 백성에게서 너희가 강제 징수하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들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바스를 가질지니라. 에바와 바스는 한 용량이 되게 하여 바스는 1호멜의 10분의 1을 담게 하고 에바도 1호멜의 10분의 1을 담게 하되 그것의 용량은 호멜을 따를 것이니라. 또 세겔은 20게라가 될 것이고 20세겔과 25세겔과 15세겔이 너희의 마네가 될 것입니다. 예, 요 9절부터 12절까지 보면은요, 무슨 이 용량 단위가 나오는데, 이거는 뭐 우리가 여러분이 다 이렇게 정확하게 기억 안 하셔도 하나 기억하실 게 있어요. 여기서는 여기 통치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천년왕국 때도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있는데, 이 천년왕국도 하여튼 한 나라입니다. 그리스도의 왕국입니다. 한 나라의 정부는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다 그래요. 성경은. 다니엘의 예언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다 세우시고, 이 넓은 의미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 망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 사람들이 하는 것 같지만, 또 권위 위에, 권위의 어떤 자리에 앉혀놓으시는 분도 결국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권력이 하늘에서 나지 않는 것은 없다고 그랬으니까요. 우리가 때로는 이해 못한 것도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이 저런 권력에 앉아 있을까? 그러나 성경 말씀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악한 사람도 쓰신다 그랬고요. 악한 통치자도 세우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의 역사를 통틀어서 통치자들과 치리자들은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그 어떤 권리, 이 특권을 이제 오용하고 망각해서는 안 되는데, 악한 사람이든 뭐 어떤 사람, 선한 사람이든. 근데 이 성경을 보면은 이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들은 많은 사람이 오용하고 자기들의 책임을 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뭐 다른 나라는 말할 것도 없이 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봐도 특히 이 정통을 물려받았다고 하는 이 남유다 왕국도 보면은 그 유다의 마지막 왕들도 정말 비겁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리를 그리고 어떤 권세 이런 그리고 또 임무를 정말 무책임하게 다뤘어요. 자기 육신의 그런 즐거움으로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사람들 권력이 하나님부터 나온 그 권세자들이라면 우리는 모르더라도 이제 주님 앞에 갔을 때 다 그런 것도 다 이제 판단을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 왕들이나 통치자들은 다 백성이 있어야지 통치가 되는 거 아니에요. 혼자 있다면 자기가 무슨 통치할 게 뭐가 있겠어요. 백성이 있으니까 이제 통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백성을 잘 이렇게 통치하고 돕고 하는 것이 이제 위정자들이 하는 것인데, 많은 위정자들이 백성들을 자기를 위해서 쓰죠. 대부분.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준으로 다스려야 하는데 이걸 대부분 다 어깁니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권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강조를 했어요. 백성들을 다스리되 백성들을 이렇게 잘 다스리되 백성들 사용해 갖고 너희들이 이 속을 챙기지 마라. 이런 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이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천년 왕국 때는 어떻게 되느냐? 분명히 예수님이 왕 중에 왕으로 계시고 곳곳에 통치자가 있을 것입니다. 그 통치자가 있는데 이때 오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폭력과 노력을 제거하라. 공의와 정의를 집행하라. 그 백성들을 괴롭히는 일을 그칠지라. 그래서 그때 통치자들은 이런 아주 정의로운 통치자들이 될 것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용량을 이렇게 얘기해라, 뭐 이렇게 하라라고 그들에게 용량까지도 알려주었습니다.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정해 주신다고 했어요. 13절부터 다시 한번 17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드려야 할 봉헌물은, 이건 통치자들이 이제 드려야 할 봉헌물들은 이러하니, 곧 너희는 밀 1호멜에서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1호멜에서 6분의 1 에바를 드릴지니라. 기름의 규례 곧 기름의 바스에 관하여는 너희가 10바스로 된 1호멜, 즉 1고루에서 10분의 1 바스를 드릴지니라. 이는 10바스는 1호멜이기 때문이라.
또 이스라엘의 기름진 초장에 200마리의 양떼 중에서 어린 양 한 마리를 취하여 음식 헌물과 번제 헌물과 화평 헌물로 그것들을 드려 그들을 위한 화해를 이룰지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이 통치자가, 이때 통치자는 뭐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 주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거간 조정하는 역할도 일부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명절들과 세달 초하룬 날들과 안식일들과 이스라엘의 집의 모든 엄숙한 날들에 번제 헌물들과 음식 헌물들과 음료 헌물들을 드리는 것은 통치자의 몫이 될 것이니 그는 죄 헌물과 음식 헌물과 번제 헌물과 화평 헌물들을 준비하여 이스라엘 집을 위하여 화해를 이룰지니라. 자, 이 통치자라고 이제 이거 헌물까지 드린다고 돼 있는데, 그럼 이 통치자, 백성들을 다스리는 사람들 중에는 그 행정적으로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런 어떤 그 종교적인 어떤 신앙적인 이런 것을 다스리는 사람, 지도자도, 그러면 여기에도 이제 구약시대의 제사장 같은 사람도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clears throat> 이렇게 통치자들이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드릴 예물도 봉헌물도 나오고, 또 여기 보면요, 이 16절에 보면 모든 백성은 이스라엘 통치자를 위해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통치자를 위해서 또 헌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이 원리는 구약에 있는 원리가 그대로 이제 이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는 이제 뭐 제사장 같은 거는 전혀, 제사장 같은 그 어떤 팀들은 전혀 이렇게 생계를 꾸려가지 않잖아요. 그러나 다른 일반 백성들은 여전히 땅을 갈고 엄청난 소득을 얻겠죠. 이렇게 하죠. 근데 이 일반 백성들이 그 통치자들을 위해서 또 헌물을 이렇게 드리는 것이 나옵니다. 그때도 그 구약의 시스템이 그대로 이어져 가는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여전히 이 천년왕국에도 죄헌물이 있고요. 음식 헌물, 번제 헌물, 화평 헌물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2절, 그러니까 18절 이후로 연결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8절부터 마지막 25절까지는, 25절이 마지막이죠. 25절까지는 이제 그 명절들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명절들.
그럼 천년왕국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해서 명절을 지킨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명절들이 쭉 나오거든요. 여기 쭉 첫째 달 18절 첫째 달 곧 그달 첫째 날에 너는 흠없는 어린 수소 한 마리를 취하여 성소를 정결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그 죄 헌물을 피를 취하여 그 집 기둥과 제단 받침대 네 귀퉁이와 안뜰문의 기둥들 위에 그것을 바를지니라. 너는 그달 7일에 오류를 범하는 자와 우둔한 자를 위하여 그렇게 할지니 그렇게 너희가 그 집이 화하게 할지니라. 첫째 달 곧 그달 14일에는 이래 너희는 7일 동안의 명절인 유월절을 지킬 것이며 누룩 없는 빵을 먹을지니라. 자, 이 유월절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유월절은 양을 잡아서 피를 뿌리는 거죠. 그래서 그 죄를 이렇게 고백하는 백성들의 죄를 사하는 그런 어떤 그 절기인데 유월절을 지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뒤에 보면 23절에 보면 또 그 명절에 7일 동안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유월절 저녁부터 7일 동안은 무슨 절기입니까? 무교절이죠. 무교절. 유월절은 하루, 무교절은 기간을 얘기해요. 기간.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이게 무교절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이름은 없어요. 이름은 없지만 <clears throat> 또 24절은 어떤 음식 헌물에 관해서 얘기하는 거고 25절은 일곱째 달 곧 그달 15일에는 그는 7일 동안의 명절에. 그럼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뭔지? 일곱째 달 15일은 이 유월절은 첫째 달이고, 예, 6월 일곱째 달 15일은 장막절이에요. 장막절. 장막절은 모든 명절의 끝이에요. 완성이죠. 그래서 이것을 장막에서 이제 안식을 취하는 그런 절기인데 15일에도 그는 7일 동안의 명절에 그와 같이 행하되 제헌물과 번제헌물과 음식헌물 기름의 규례에 따라서 행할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걸 보면은 우리가 세세한 것은 다 지금 살펴볼 수 없어도 그때에 이제 이런 절기가 있다는 것, 이런 명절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 그리고 7일 동안 하는 무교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막절이 나옵니다. 장막절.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일곱 절기를 우리가 이제 알고 있잖아요.
레위기 23장에 보면 7절기가 나와요. 곳곳에 다른 데도 나오지만 하여튼 레위기 23장에는 7가지가 순서대로 쭉 나오는데, 이 7절기, 이 명절이 천년왕국 때도 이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펴본 거 보면은 이 유월절과 제일 첫 번째 절기, 1월 14일, 그리고 1월 14일에서 일주일 동안 하는, 이틀부터 하는 무교절, 그리고 장막절만 언급하고 있어요. 나머지 7절기 중에서 4절기는 이야기하지 않아요. 왜 안 하는지, 그 이유를 여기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은데, 어쨌든 이 예를 들어서 초실절 있잖아요. 유월절 다음에 일어나는 명절 초실절. 초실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잖아요. 초실절, 처음 이제 얻은 열매, 첫 열매를 갖다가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흔들어 드리는 이 초실절. 그래서 이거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제 이렇게 한번 성취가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빠진 게 뭡니까 여기서? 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그때부터 계산을 해갖고 50일째 이루어지는 절기, 오순절. 이제 신약시대에는 성령 강림절, 성령 충만절, 이것이 없어요. 여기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7월 일곱째 달을 얘기하는데 일곱째 달에 15일 마지막 절기만 얘기해요. 그러면 7월 달 들었으면 두 절기가 있는 걸 여러분 아시죠? 무슨 절기입니까? 7월 첫째, 7월 1일? 나팔절. 나팔절. 그 다음에 7월 10일 대속죄절. 근데 이 절기는 없어요. 여기 명절에는 빠졌어요. 여기에서는. 왜 이 네 절기가 빠졌냐고 구체적으로 이유를 밝혀놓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예수님의 아주 근원적인, 아주 기본적인 상징이에요. 예수님이 어린 양이셨잖아요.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죽으시고 그분이 이제 죽으심 그것을 근거로 해서 지키는 명절. 이건 이제 무교절은 그래서 우리 사람으로 대비해 보면 구원받은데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7일 동안 영원한 기간 동안 교제하는 기간을 얘기하거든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두 개 다. 아주 근원적인 거예요. 기본적인 거. 그리고 나서 장막절이 나와요. 장막절. 장막절은 이것도 예수, 물론 다 일곱 절기가 다 예수님 상징이에요. 장막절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장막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우리가 기다리는 그런 절기로 한다면, 그 역사로 한다면 뭡니까? 예수님이 지상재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통치하실 때예요. 여기 예루살렘에 큰 장막을 세우신 거죠. 세우시고서 통치하는 거예요. 이 통치, 이거 세 개 외에는 초실절, 그리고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거는 이 장막절, 아니 그 천년왕국에서는 굳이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를 왜 안 했는지 아무리 자주 찾아봐도 제가 못 찾겠어요. 그런데 이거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초실절에 예수님 부활이잖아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난 뒤에 50일 만에 지상의 교회를 세우신 교회를 강하게 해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막 교회를 막 흩으시고 막 번성케 하시고 하는 일, 큰 능력을 주시는 때가 이제 오순절이잖아요. 이 교회 관련돼요. 그리고 나서 나팔절은 뭡니까? 나팔절은 그러니까 봄절기에, 봄 명절에 분명히 예수님과 관계를 맺은 사람들이 관계된 절기예요. 여러분, 나팔절이 뭐예요? 이 시대 용어로 하면 휴거라고 흔히 얘기하잖아요. 나팔절, 나팔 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 휴거를 모르지만 나팔 불 때 모이잖아요, 그들은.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 시대는 이제 휴거를 알려줄 때는 다 나팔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나팔절은, 이스라엘 나팔절은 신약 시대에 이 휴거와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 10월 달 되면 이스라엘 절기로, 우리나라 달력으로 10월 달 되면 이제 이스라엘에 이제 7월이거든요. 그래서 10월이 시작될 때 거기서는 그렇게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7월 1일 이 나팔절이 시작한 것을 신약시대 교회하고 연결해서 Messianic Jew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얘기해요. 그래서 이 나팔절은 이제 이 교회 휴거와 관련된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이 예언은 뭡니까? 이미 그것이 다 끝난 뒤에요. 다 끝난 뒤. 장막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다스릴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때 얘기할 필요가 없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왜 이 절기가 필요하냐면은 거기에 살고 있는 새롭게 태어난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사람 비롯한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줘야 되잖아요. 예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자연적으로 태어난 사람들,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어떤 명절을 알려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근원적으로 이제 어떤 분인가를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여기에서 이 명절과 함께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구약 율법에서 이 모든 희생물들이 뭐 이런 뭐 명절 또 이게 음식 헌물 같은 거, 죄헌물, 번제헌물 이런 것, 화평헌물 이런 것들이 예수님 안에서 다 이렇게 성취되었는데 왜 천년왕국에서 또 이런 명절 얘기하고 또 이런 희생물 제도를 또 얘기하느냐? 에? 지난번에도 한번 잠깐 살펴본 걸로 생각하는데 이 이유가 뭘까? 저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성경이 실수한 것도 아니고. 주님의 오심에 관해서는요. 주님의 오심에 관해서는 지금 이 시대에서 믿는 그 신학적인 이 어떤 종류가 있어요. 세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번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에 관해서 얘기하잖아요, 지금. 천년왕국과 관련돼서 예수님이 언제 오실 것이냐에 관련해서 천년왕국 앞이냐 뒤냐 이걸 가지고 천년왕국 시작되기 전에 예수님이 앞에 오신다. 그럼 전천년. 그리고 천년왕국 뒤에 예수님 오신다. 그럼 후천년이야. 여러분 이거 기억하기 좋으시죠? 여기서는 중천년설은 없어요. 대신 무천년설이 있어요. 이 세상에서 지금 믿는 거, 많은 교회들이 믿는 거, 신학적으로 믿는 사람들. 우리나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전천년 믿는 교회, 후천년 믿는 교회, 무천년 믿는 교회도 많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제 오심에 관해서 오심과 천년왕국에 관련돼서 나오는 그런 어떤 신학 사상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제 후천년주의를 믿는다면 곧 천년왕국이 끝날 때쯤 예수님 오신다고 믿는 것이 이제 지상재림 하신다고 믿는 것이 이제 후천년주의예요. 그러면 이 후천년주의는 그럼 세상이 어떻게 해서 천년왕국이 되냐? 이건 교회가 복음을 잘 전하고 교회가 큰 힘을 받아갖고 이제 교회의 힘으로 이 지상에 지복 천년왕국이 세워진다고 믿는 거예요. 그 이론이에요. 그리고 이 전천년은 뭡니까? 교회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는 이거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전능하신 주님께서 오셔야만 이 천년왕국이 시작된다라고 믿는 것이 전천년설이에요. 또 하나 이제 무천년설은 뭐냐? 무천년설은 아예 천년왕국이라는 게 없다. 이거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 이거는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해석해야 된다. 이걸 믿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이제 로마 카톨릭을 비롯해서 상당히 많습니다. 일반 그 개신교도 많아요. 그럼 이 무천년이나 후천년 같은 데는요, 굳이 이것을 문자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문자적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도 없어요. 천년왕국이 없는데 이거 뭐 어떻게 이해할 거예요? 그러면 무천년 같으면. 후천년 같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후천년 같으면. 교회가 다 천년왕국을 만들어 놓는데 이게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그래서 비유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그래서 신학사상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을 바라볼 때. 근데 이제 전천년설은 예수님이 와야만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대로 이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문자로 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전천년주의예요. 그런데 만약 이 나팔절이 7월 첫째 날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는, 매년 지키는 거예요. 그 나팔절이 예수님과의 관련돼서 예수님이 이 처음서부터 다 이제 연결돼서 완성이 됐잖아요. 유월절서부터. 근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절기가 후반절기라고 그랬잖아요. 7월 달에 이루어지는 거. 전에는 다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매년 돌아가면서 지키지만 이스라엘 백성 지금 장막절 왔습니까? 안 왔죠. 7월 10일 대속죄일 왔습니까? 안 왔어요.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지금 믿는 사람이 한 2, 3%밖에 안 돼요.
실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 그러면 자, 완성이 안 됐잖아요. 근데 그들은 율법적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지키는 거예요. 근데 나팔절, 그냥 나팔 불어서 모이는 거예요, 그들을. 근데 예수님과 관련되면 예수님 뭐라 했어요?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예수님과 관련시키면 이건 반드시 예수님과 관련된 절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래서 이것을 무천년이나 후천년으로 우리가 믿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런 걸 보고. 그래서 이런 것을 그대로 문자대로 이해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복이라는 거예요. 네, 이게. 네. 이제 이 천년왕국이 언제 임할지는 모르지만 곧 올 겁니다. 그게 우리 소망이에요. 그럼 천년왕국이 시작되기 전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들 아시죠? 만약 우리가 무천년주의 믿지 않고 후천년주의 믿지 않고 또 이것을 다 상징적이고 또 비유적이고 그렇게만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주님이 지상재림하시기 전에 뭔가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게 우리의 나팔절의 소망이에요. 이 소망을 갖고 여러분들이 올해 한 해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3일 저녁에 저희들이 다시 모여서 주님을 경배하고 또 이 시간 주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의 이 간절한 간구를 들어주시고 이루어 주옵소서. 특별히 몸 문제로, 질병 문제로, 몸이 아픈 문제로 주님께 기도하는 지체들의 기도를 꼭 들어주셔서 주님의 그 에너지가, 주님의 놀라우신 그 권능이, 파워가 우리 기도하는 지체들의 몸속으로 들어가서 그 연약함이 다 치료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